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특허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드리는 고품격 소셜 토크쇼 4시의 특허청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고 있는 4시의 남자 박성우 심사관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 오늘도 문혜진 대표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자, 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발명 특성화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처음 발명을 만나게 되었고요. 이후 대학교에서는 발명 및 창업교육학을 전공하고 현재는 발명 교육기업 세모가 네모의 대표를 맡고 있는 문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문 대표님은 어제 얘기를 통해서 그야말로 발명 외길 인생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었는데요. 아마도 우리의 편견을 깨는 좋은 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문혜진 대표님과 두 번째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그런데 그 주변의 얘기를 듣기로는 그 굉장히 좀 의외인데 고등학교 진학 전에는 그 발명과는 좀 거리가 좀 먼 학생이었다라고 하던데, 그렇다면 어릴 때는 그 뭐 발명에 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까?
네, 맞아요. 어렸을 때는 정말 발명에 관심이 없었고 한 초등학교 그쯤에는 발레리나를 꿈꿔왔었어요.
네. 하하. 네.
그러다가 중학교에 들어오면서 다른 친구들처럼 되게 꿈도 없고 목적 없이 그렇게 지내다가 아주 우연한 기회에 발명고등학교를 알게 되면서 발명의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그런데 그 보통 그 어릴 때부터 꿈을 키우는 학생들은 고등학생이 되면은 뭐 무조건 뭐 그래도 뭐 대학 입시에 전념하는 게 보통인데, 우리 문 대표님은 뭐 어떻게 이 남들과 정반대의 길을 선택하게 됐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맞아요. 남들과 좀 다른 길을 선택하다 보니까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는데요.
음. 네.
제가 반대로 생각을 해보니까 3년 동안 되게 목적 없이 공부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밤 10시, 12시까지 책상에 앉아있는 걸 하기가 정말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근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발명의 이미지는 되게 놀고 창의적이고 수다 떨고 이런 느낌이라서 좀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발명고등학교에 가면은 내가 없던 꿈도 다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어요.
음. 음. 네. 네. 그렇군요. 삶이 그때부터 180도로 확 바뀌게 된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발명 특허 특성화고를 선택한 이후 문 대표님에게는 또 어떠한 변화가 또 있게 된 건가요?
대부분 청소년들이 왜 공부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발명을 만나면서 그 이유를 좀 찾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아무래도 내가 생각했던 발명품을 실제 구체화시키려고 하다 보면은 내가 몰랐던 수학 지식, 과학 지식도 필요하게 되고 혹은 내가 이미 알고 있었던 지식들을 적용해야 되는 순간이 생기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공부해야 되는 이유를 알게 된 게 정말 큰 행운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혹시 이 모두가 우리 문 대표님한테만 해당되는 그 특별 케이스가 아닌지 모르겠어요. 어떻습니까?
저는 뛰어난 발명 DNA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제가 발명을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거는 저만의 발명의 정의를 내리기 시작한 후부터였어요.
아, 그렇군요.
대부분 발명의 정의는 세상에 없던 것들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발명의 정의를 경험을 기반으로 한 불편함의 탐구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렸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너무 불편한 점이 많은 거예요. 뭐 엄마가 잔소리를 하는 것도 불편하고 시험 기간에 공부를 하는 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런 불편함을 찾다 보니까 좀 더 쉽게 발명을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 모든 발명의 시작은 일상 속에 존재하는 불편함에서부터 나오거든요. 그걸 어떻게 편리하게 고칠까 하는 그게 그 발명인데 정말 저하고 똑같은 생각이시군요. 자, 그렇다면은 자, 오늘 당장 우리 시청자분들도 발명을 시작할 수 있는 실천용 꿀팁이 있다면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저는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불편 노트를 작성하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불편 노트요.
네, 이 노트가 제가 고등학교 때 작성했던 노트예요.
네. 어허.
네, 근데 요즘에는 이런 수첩을 들고 다니는 게 조금 불편해서 블로그에다가 불편 노트를 적고 있습니다.
아, 블로그에다. 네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그냥 그동안 불편했던 것들이 그냥 되게 끄적끄적 메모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불편 노트를 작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살짝 볼까요? 네. 치약과 칫솔이 같이 붙어 있는 거네요. 네, 만든 이유, 목욕탕에서 일회용 칫솔을 많이 쓰는데 치약을 같이 쓴다. 쭉 그러면서 이제 불편한 점, 또 여행 갈 때는 학교에서 양치질 할 때 편리하다. 아, 이런 것까지 세세하게 또 적어놨네요. 보니까 그때 그때 생각나는 거 아주 편안하게 쓴 느낌이고요. 우리 심사관들이 심사할 때 그 유심히 보는 게 말이죠. 그 발명의 그 기술적 사상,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그 해결할까 하는 과제 원리 등을 보는데 그런 것들을 아주 꼼꼼하게 쓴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불편 노트를 보고 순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불편 노트가 결국 편리함으로 이끌어내는 하나뿐인 내 편 노트다. 자, 이렇게 명명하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저도 너무 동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방송을 보시고 발명으로 내 삶에 확실한 변화를 가져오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자, 우리 문 대표님 좀 강조하고 싶은 말 있을 것 같은데 한마디 들려주시죠.
저는 일단 불편함에 맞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요즘에 프로 불편러라는 말이 등장을 하면서 사람들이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되게 불편함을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 프로 불편러라는 말의 반대말이 화이트 불편러인데, 화이트 불편러는 좀 삶에 있는 문제들을 좀 더 행복하게, 더 나은 삶으로 개선시키는 단어를 말해요. 그래서 저는 불편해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불편해져도 된다.
네.
저는 그 문 대표님 말씀은 불편함을 피하지 말고 맞서 싸워서 해결하라.
네. 네, 맞습니다.
저는 또 그렇게 또 들리기도 한데요. 상당히 심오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문 대표님이 이렇게 그 인생 발명을 통해 창업까지 쭉쭉 달려왔는데 아직까지 창업이 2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예. 자, 인생 발명은 자, 이제 겨우 뭐 출원 단계 정도로 볼 수 있는데 말이죠. 자, 우리 문 대표님, 그 인생 발명 등록까지는 막 문제 없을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그러도록 노력해 봐야겠죠. 요즘에 지식재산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고등학교에서 이제 지식재산 교과서를 배우기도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발명이나 특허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저희한테도 많이 연락이 오고 있고요.
아, 그래요.
또 뭐 발명 교재를 집필하는 등 나름대로 인생 등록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들어보니까 뭐 포부와 비전이 당차고 대단하십니다. 기필코 이루어지시길 바라면서, 자, 모쪼록 1년 뒤, 2년 뒤 우리 세모가 네모 회사와 우리 문 대표님이 또 얼마나 성장했을지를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모가 네모 문혜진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발명은 뭐 그저 뭐 어릴 때나 하는 것이다, 또는 뭐 과학학습의 중간 과정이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와 오늘 우리 문혜진 대표님의 얘기를 통해서 아마도 이 방송 이후부터는 시청자 여러분들의 그 발명을 보는 시각이 작으나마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또 은근히 해봅니다. 어제와 오늘 장시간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주신 우리 문혜진 대표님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춘 진정한 발명가가 되는 그날까지 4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